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휴먼TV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중국의 경찰입니다. 중국의 경찰, police라고 하죠. 혹자는 또 공안이라고도 합니다. 과연 경찰과 공안 같은 이야기인지 중국 현지에 가서 경찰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중국의 한 경찰서 앞인데요. 차량 본넷에 경찰, police라고 쓰여 있죠? 이 차도 그렇고요. 근데 이 옆면을 보면 공안이라고 쓰여 있네요. 자, 저기 경찰관서 같은데요. 공안, police라는 문구가 보이죠? 경찰과 공안이 같은 말일까요? 중국 경찰법을 살펴보면요. 경찰은 첫째, 공안부, 둘째, 국가안전부, 사법부, 법원, 검찰, 이거를 총괄하는, 아우르는 조직이다. 5개 부서로 구성된 어마어마한 조직이다. 먼저 공안을 보죠. 또 검찰, 법원, 우리 국정원에 해당하는 국가안전부, 그리고 사법부. 자, 이런 5개 조직을 통칭해서 경찰이라고 부르네요. 중국 경찰법에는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치안기관을 총괄하는 조직이다. 이렇게 말입니다. 그래서 이들 경찰 조직 차량을 보면 좀 쉽게 이해가 되는데, 앞에 본네트 보면 모두 경찰, police라고 표시를 했습니다. 좌우 측면에는 소속 부서를 표기했고요. 이 차는 공안부 소속이네요. 이거는 법원 소속이죠. 이 차는 검찰 소속입니다. 예. 자, 이 차는 사법부 소속이고요. 자, 이 차는 국가안전부, 국안이라고 써있죠. 흰색 오토바이를 탄 경찰 같은데요. 공안부 산하 교통 담당이네요.
단속 현장 같은데 오토바이 공안이 보이죠? 공안 소속인데 좀 독특한 조직이 또 있습니다. 자, 검정색 차량들 줄지어 오고 있죠? 특경, POLICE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특경, 특근경찰의 약칭입니다. 자, 한국의 경찰 특공대, 미국의 스왓, 이거와 유사한 조직입니다. 아주 중화기로 무장하고 특수 강력 범죄에 대항하기 위해 만든 조직입니다. 자, 저쪽에서 특경 출동 모습이 보이죠? 아주 여러 대의 특경 차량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대부분의 도시에서 이 특경 차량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 경찰과 같이 근무하고 있기도 하고요. 자, 이 검정색 오토바이 특경 소속이네요. 자, 스왓이라는 표기가 되어 있죠? 등 쪽에. 차도 특경 소속이고요. 테러나 뭐 소요사태 진압을 위해서 출동하기 때문에 무장과 장비가 뛰어납니다. 자, 검정색 오토바이 계열입니다. 오토바이 특경이네요. 일반 공안과 달리 검정색이죠, 오토바이가. 네, 기동성이 좋은 바이크로 무장을 했네요. 신속한 출동이 가능하겠죠? 특경은 차량이나 바이크 모두 검정색이 특징이네요. 자, 오늘은 중국 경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차량 본넷엔 경찰, POLICE라고 표기를 하고 측면에는 소속 부서를 표기하더군요. 한국으로 치면 경찰, 법원, 검찰, 국정원까지 포함하는 엄청난 조직이네요. <laughs> 한국 경찰과는 너무나 다른 조직입니다. 네, 오늘은 중국 경찰 이야기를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는지요?